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아멘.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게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로 21절 말씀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우리에게 일자를 주시고 가정 주시고 건강 주시고 섬길 교회 주시고 직분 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12월 달 덩그러니 달력 한 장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한 달이라는 귀한 세월이 남아있으니까 그동안에 잘 활용해서 한 해를 보람있게 보내고 또 새 한 해를 기쁨으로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소망 중에 맞이하는 귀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사무엘상 3장 19절로 21절 말씀이 됩니다. 19절 보시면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더라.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사무엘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까 사무엘이 전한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엘리 제사장에게 말했는데 그것도 다 그대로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사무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은 무서운 말씀입니다. 바로 엘리 집안이 쫄딱 망한다는 것입니다. 너의 집에 모든 젊은 사람들이 남자가 젊어서 다 죽을 것이다. 엘리 집안에 노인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복을 받는 그날에 그 집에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런 무시무시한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그대로 전하기가 힘들었지만 그러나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한테 부탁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받은 그대로 말해라. 만약 네가 말을 빼거나 더하면 너는 너한테 큰 벌이를 받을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우리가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절대로 빼거나 보탤 것이 없습니다. 부족해서 더할 것이 없고 넘쳐서 뺄 것이 없습니다. 또 내가 듣기 싫고 나한테 유익되지 못하고 또 싫어서 뺄 것도 아닙니다. 내가 좋다고 거기에 말 더 보탤 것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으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성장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있죠. 우리 젊은 요즘에 아이들 또는 이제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아이들이 점점 자랄수록 사춘기가 되고 오춘기가 되어서 굉장히 부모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자라면서 하나님과 점점 가까이 했고 하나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말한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어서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점점점 자랄수록 신앙이 좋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점점 점점 자랄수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저는 반대로 지금 좋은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엄마 따라서 교회를 잘 나갑니다. 근데 중학생 때부터 공부가 시작되면 중학생, 고등학생, 특히 고등학생 되고 고3 되면 오히려 믿음 약한 부모들은 잠깐 쉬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나중에 좋은 대학 합격하고 신앙생활 잘 나갑니다. 이것은 절대로 안 될 말입니다. 한참 예민할 때 신앙 쉬면 신앙을 많이 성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 정말 고등학교에서 일생 결정하는 대학교 들어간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정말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이라면 거기서 하나님의 도우심 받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으니까 길 되신 주님께서 우리 자녀를 복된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부모들이 야, 지금 고등학교니까 고3이니까 고2니까 대학교 들어가서 신앙생활 잘하고 이땐 쉬어라, 학원 다니라 하는데 그것은 절대로 안 될 일입니다. 꼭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정말 인생의 중요한 순간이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공부 잘할 수 있다 생각한다면 마땅히 그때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까 사무엘의 말이 능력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증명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다윗이 어디를 가는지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셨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의 어려움을 풀어주고 이스라엘 민족을 풀어줬습니다. 꿈을 해석한 능력 주셨죠. 또 다니엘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애굽의 바벨론 땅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히스기야 왕이 부와 모든 것이 풍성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주님이 항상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주와 함께 길 가고 의논하고 도우심 받으면 우리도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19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더라. 하나님 말씀은 전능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1.1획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되었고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1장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이르시되 하시니 그대로 되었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늘에 별이 있으라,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하시니까 그 넓은 하늘에 아름다운 반짝인 영롱한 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달이 생겼습니다. 해가 생겼습니다. 땅에는 심에는 채소와 채소가 있을지어다 하시니까 땅에 수 종류의 채소 있었고 꽃이 피고 풀이 생겼습니다.
여름 꽃을 보세요. 얼마나 사시사철 아름다운 꽃들이 많습니까? 우리 한국에도 지방마다 아름다운 꽃이 있습니다. 필리핀 가보에도 참 밀림적에 그렇게 아름다운 풀, 큰 풀, 작은 풀, 빨리 크는 풀, 오래 피는 풀, 과일 달린 과일 맺힌 풀, 꽃은 피는데 과일 없는 풀, 각양각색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바다에는 물고기 있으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물고기 있었습니다. 공중에 새가 날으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그대로 되었고 그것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 읽는 자, 듣는 자, 지킨 자, 그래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늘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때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게 될 것입니다. 자, 20절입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여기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 영토를 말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입니다. 저 북쪽은 단이요, 남쪽은 브엘세바입니다. 우리나라는 백두에서 한라까지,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가 대한민국 영토 아닙니까? 이스라엘은 뭡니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사무엘이 하나님 세우신 선지자구나 라고 알고 그 말에 순종했습니다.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알았다는 것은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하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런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 이루어지는 기쁨을 날마다 누릴 줄 믿습니다. 아멘. 자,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말씀을 지키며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실로는 성막이 있는 곳입니다. 요즘 말하면 교회죠. 그래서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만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섬기잖아요. 교회는 예수의 몸입니다. 예수의 피가 흐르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영이 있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하나님께서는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막 있는 곳 주님 나타나듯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요 예수의 몸이 되어 예수의 피가 있고 예수의 영이 흐르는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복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사무엘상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무엘의 성장할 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성장하고 성장 잘함으로 하나님 더욱더 잘 믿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면 못할 일이 없고 능치 못할 일이 없고 다 이루어 주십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와도 함께 하셔서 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도록 도와주옵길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이 대림절 둘째 주간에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영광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가정예배를 승리하셨습니다. 날마다 가정제단 쌓는 가정마다 하늘의 복이 풍성하게 임하고 이 땅 기름진 복이 넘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셔서 때를 따라 도우시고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사무엘은 자랄수록 하나님 잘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잘 성장할수록 믿음이 성장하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도와주옵시며 늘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하셔서 때를 따라 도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나도록 말씀 이루어짐을 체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오늘도 가정예배 드리가심을 감사합니다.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가정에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가정제단 쌓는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으로 이 땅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자녀들 사무엘처럼 성장할수록 자랄수록 하나님을 더 잘 믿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에서 말씀 믿고 선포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은혜가 나타나서 말씀을 이루어지는 삶을 살도록 인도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